음, 십이 번 보겠습니다. 두 개의 양수 xy, 그러니까 밑조건 진수 조건은 이미 만족하죠. 그때 이 값을 구해야 됩니다. 그럼 첫 번째로 알 수 있는 게 음, x 플러스 이와이가 팔이 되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로그의 성질을 사용해주면 로그 이의 xy 이 값이 일이니까 xy는 이가 되어야겠네요. 이 둘을 알 수 있는 거죠. 그러면 세 번째 관계를 따져봤더니 얘를 제곱하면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x 플러스 이와이의 제곱, 얘가 육십사가 돼야 되는데 전개해주면 x제곱 플러스 사와이제곱 플러스 얼마노? 사엑스와이인가요? 이 값이 육십사라고 합니다. 그러면 여기 있는 사엑스와이가 엑스와이가 이니까 팔이 되겠죠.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사와이의 제곱 이 값이 오십육이 될 거예요. 넘어가겠습니다.